루시안한테 약간 카드 각을 왼쪽에서 한 칸 내리고 오른쪽으로 일 각도 삼십 도만 올려. 그렇지. 오더를 해줘야 돼. 응. 아, 또, 또 꼼이야. 오케이. 안전하게 하면 템포덱이 나오는데, 약간 난 진짜 운으로 승부 보겠다 하면 리로덱 나쁘지 않아요. 바로 잡아. 이럴 줄 알고. 나는 직스했어, 나라면. 아! 할 거 없을 땐. 아차. 아, 미쳐버리겠다. 아, 그냥 둘 다 봐. 이거 아이템 보고 가, 그냥. 약간 레포조트야, 지금. 약간 레포조트야. 아씨, 이런 똥템은 뭐야. 레뽀조트 낙찰. 레뽀조트 낙찰! 특패! 오케이, 좋아. 맞을 만큼 맞았어. 이제부터 시작. 좀 격차가 크긴 하네. 일 등. 내가 여기 이기면? 내가 나중에도 이길 수 있는 거 아닐까? 너덜너덜해지긴 했는데. 특패 루나 슈진 안 되죠. 무조건 용발 가야, 용발 국룰이에요. 진짜 사고가 너무 많이 나. 용발 안 주면 갑자기 지나가다가 뽀삐 막 걸어가는데 캐틀 삼성에 머리 터진다든지. 그러니까 체력이 한 사십 정도만 있으면 이 이신기 나온 타이밍에 또 이기다가 삼신기 나온 타이밍에 또 이기고, 그리고 이제 육 메이지 받은 타이밍에 또 이기고, 약간 이런 식인데 레포조트가 아, 이게 그냥 단순히 초반 이 스테이지에 맞는 게 너무 아프네. 아, 여긴 안 되지. 레뽀조트 갈 거면 처음에 죽기 먹어야 돼. 문제가 죽기 먹고 시작하면 다른 데 각을 못 봐요. 진짜 레뽀조트 원투를 할 거면 죽기 먹고 시작해야 되는데. 징징이 개꿀. 템 옮겨줄 수도 없고 자만추 해야 되고. 거결? 신드라 아리 무조건 신드라가 나요. 아마도? 아마? 나, 나는 무조건 아리가 낫다고 생각하는데 취향이긴 해. 비싸서 신드라를 쓰신 분도 있지 않을까? 난 아리 써. 쪼꼬미만 아니었으면 반등 뭔가 쉽게 했을 것 같은데. 이제 여기서 거결? 거결 많이 주더라. 거결 세요. 뽀삐 거결 진짜 세. 나쁘지 않아. 막템 여러가지 있겠지만 난 데캡도 좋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거결도 진짜 세요. 혼자 다 잡아.
봐봐, 이게 거결이었잖아? 그럼 루시안 원펀치 쓰리 강냉이였어요, 저거. 쪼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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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끼. 됐다. 삼신기. 이 꼬꼬마야, 꼬꼬마. 사팔 하는데 북미 사람들은 다 slow reroll해. 막 피 없고 그런 사람도 아니면 북미 분들은 다 slow reroll해, 엔간하면. 이거 렙업해서 연승 유지해야겠다. 좋았다. 이렇게 쓰고. 근데 나 저도 해봤거든요, 직스로? 아, 되게 좋아, slow reroll. 나쁘지 않아. 봐봐, 이 타이밍에 레뽀조트가 진짜 세거든? 이제 기대값이 좀 많이 남아서 기대값이 오 코 기대값이 아니라 사 코 이상만 띄우면 되거든? 루나 너무 좋다. 아, 매점한테 지나? 아, 매점한테 질 수도 있겠다. 아닌가? 뽀삐가 이기나, 이거? 모르겠어요. 라이샵 아니면 안 된다고? 아, 아, 아 이게 아, 이거, 이게 유학의 힘인가? 아, 근데 방패를 럼블한테 안 던져서. 아, 무슨 안 날 것 같은데? 와, 가슴이 웅장해진다. 바꿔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까비. 그 회사에서 프릴이요? 아, 축하드려요. 아, 여길 이겨야 돼. 아, 모르겠다. 이십미 있다, 있긴 한데, 사십미는 아니긴 하거든요? 아, 개 터는데? 뭐야? 뭐야, 걱정할 필요가 없었잖아. 아, 그냥 북미 가서, 북미 한 마스터 큐, 금화큐 보면서 좀 배우고 왔어요. 라위진도, 그니까 진이 메이지에 원래 약해서, 요즘 진 가엔도 안 주잖아. 그래서 그냥 진 객사해. 쌈총한테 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렇게 생각해. 쌈총. 쌈총 힘들지 않을까? 메이지 스킬 잘, 안, 뭐야. 아니, 안 힘들어. 쌈총 젖밥이야. 아, 말카트한테 지지. 맞아, 맞아. 말카트, 말카트. 무난한 대천사? 아, 덧발 빼게, 그냥. 그냥 덧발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다른 거 생각할 필요 없이. 아니, 그니까 덧발 빼는 거지, 덧발. 아니, 덧발 두 명 있어, 한 명은. 근데 마나 짧은 얘한테 줘야, 주는 게, 어, 됐다. <laughs> 오십 스택 뭐냐고, 이거! 아, 미쳤네. 와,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 와. 와. <laughs> 가자.
오케이. 덕발 하나 빠졌고. 덕발 다 뺐고. 야, 루난디 뭐야? 어! 어! 어!
유튜브 구독하고 여자친구가 생겼어요.
아, 그러면 구독 인정이죠. 그럼 바로 해야지, 어. 아, 시즌 어딜 탐내냐고! 유튜브를. 섭섭하네. 어? 인피 복원 트위스티드 페이트? 이건 인피 복원이다. 인피 복원도 맞추면 세서 좀 기대할만해. 이번 판은 연패 확실히 타야겠다. 리로덱 갈만한 것 같아. 디패템 좋아서. 이자 지금부터 받아. 확실해져. 이런 거? 속도가 생명이야. 확실해져. 선언. 빡 없어. 아니, 운겜에서 운을 사용하는 게 잘못은 아니잖아요.
논란의 여지가
음. 저 사람 때문에 못 넣겠다. 봤어요? 뭐야? 왜 이렇게 안 뜨지? 갑자기? 어, 좀 싸게. <clears throat> 특패 겹치는 일단 리로덱 세 명. 오케이. 오십 골? 나이스. 육십 골 정도 돌리겠는데? 특패가 떠야 되네. 떠라! 제발! 이 정도면 그냥 운이 없는 거 아니야? 어떻게 이만한 돈을 돌렸는데. 어, 오콩. 미쳤다. 하! 응징이도 좋아요. 아니, 오코 이렇게 뜨면 뭐하냐고, 이거! 더 중요한 게 안 떴는데. 한 번 더 돌려야 되잖아. 안 되는데, 이러면. 휴, 다행이다. 서풍불제. 큰일 날 뻔했네. 특패 끌리면 진짜 인생이에요. 특패 신경 써줘야 돼요. 카드. 크리. 그렇지. 한 번만 더. 루시안한테. 약간 카드 각을 왼쪽에 한 칸 내리고 오른쪽으로 일 각도 삼십 도만 올려. 그렇지. 역시 오더를 해줘야 돼. 어. 근데 확실히 인피복원 있으니까 세긴 하다. 저 민증 받은 지 죄송한데 육 개월 됐어요. 이제 육 개월째예요. 카드 제발 크리 터져가지고 자야 한 방에 터져버려라.
아, 뒤에 잘 넣었는데? 와! 이게 레뽀조트구나. 와, 진짜 천리룰만 잘 풀렸으면. 그니까 인피복원 있을 때 레뽀조트 가는 게 나쁘지 않아서. 아니면 그것도 좋아요. 데캡에, 데캡에 쇼진. 그것도 나쁘지 않고. 디 비슷해. 물론 인피복원이 포텐셜 더 크긴 한데. 수면. 하드를 오른쪽 삼십 도로만 날려봐. 약간 손가락 빠서. 그렇지. 경, 경타. Slow reroll 조져야 될 것 같은데. 원래 각이 아니었나봐. 이렇게까지 안 주는 거 보면 돌리는 것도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지하가 나 지렸다. 근데 뽀삐 띄워야 되는데? 뭐야. 아씨, 나 나온 줄 알았는데 그거였어. 아, 아, 아씨, 나온 줄 알았는데. 아씨. 근데 이건 사 메이지 넣었어 졌다. 인정? 아, 뽀삐 용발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할까, 님들? 연운을, 연운 뭐 쇼진이나 대천사를 먹어올까 아니면 두 개를 먹어올까? 뽀삐 삼성 아니면 앞열이 아예 못 버텨서 집어와야 돼. 세이프. 아, 이거 조개를 먹어야 되는지 쇼진 먹어야 돼. 아, 별수. 별수가 있구나. 오케이, 별수 일단. 용발 너무 만들고 싶다. 안전하게 할 거면 여기서 연운 아이템 먹어오는 게 맞고, 진짜 미래 볼 거면 조개? 여기서 레뽀조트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차 리롤까지 하고 트페 뽀삐가 삼성이 딱 돼요. 여기서. 그러니까 뽀삐는 삼성이어도 되는데 트페 삼성 아니고 뽀삐는 삼성이어도 되거든. 트페템 주, 안 좋다는 가정하에. 근데 트페템 이렇게 좋으면 다 띄워야 돼. 뽀삐는 무조건 띄워야 되고. 어차피 조개 없어. <laughs> 아, 제라스만 보면 나 약간 살짝 눈이 동공이 흔들려. 저 제라스만 보면 몸이 이상해요. 모르겠어. 여기서 이제 레뽀조트 어떻게 하냐면 안 써요. 돈 안 쓰고 팔 레벨 쭉 넘어가. 그러니까 레뽀조트 어느 타이밍 이기냐면 천리를 잘 뜰 때 한번 이기고, 그 사 메이지 타이밍 한번 이기고, 육 메이지 타이밍 한번 이기고, 이거라서 지금 이겨야 돼. 그때 이겨야 돼요. 삼성 기준. 그리고 육 메이지 띄우고 이기고, 이제 그 이후는 상성이야 그냥. 와, 딜 미쳤다. 이게 크리가 방금 자야하는 카드가 크리가 안 떠서 그런데, 이러면 육 메이지 되잖아요. 그럼 오 다시 일에 무조건 육 메이지 찍는다고 보면 돼. 구렙 가서 할 게 없어 이거. 그냥 삼성작 하는 사람도 많이 봤는데 북미에서. 갱플도 아이템을 못 주니까. 미포나 갱플? 여유 되면 구렙 한번 가볼게요. 하긴 구레벨이면 갱플이나 미포 이성 뜨겠다. 그건 맞다. 와, 알이 개잘 긁었다. 아, 딜량 한번 보자. <gasps> 이게 알인가?
그리고 이런 약간 value deck 상대로 라위 없는 진이면 뽀삐가 다 잡아주거든. 렙업하고 이제 그냥 바로 맞춰요, 육멜 일단. 가엔 좋다. 가엔 누구 줄까? 징징스? 그리고 돈 모으는 게 나아요. 그리고 돈 모으고 돌리는 게 아니면 구 레벨을 뛰던가. 어? 갱? 갱갱? 일단 신드라 가엔 주자, 그러면. 육법 갱? 좋다. 오케이, 오케이. 구 레벨 뛰어볼게, 한번. 아, 뭘 지라스야. 여기 이기면 좋겠다. 경이, 경이덱인데, 선봉대 안 쓰고, 불꽃 쓰면 좋겠다. 뭐야, 트페 왜 일하네. 질 수도 있겠는데? 와, 조이 미쳤다. 조이 오늘부터 삼성 무조건 떠. 조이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조이 너무 좋은데? 어. 트페 항상 그래서 삼 열에 놓잖아. 안 끌리게 하려고. 갱 가서, 플래시로 갱 가는데 그거 먹고 튀는 거 보면 화가 안 날 수가 없어요, 구조적으로. 뭐야? 어, 잘 먹을게, 아빠. 음. 딱히 권유는 안 했어. 트페 카드 레전드. 와, 진짜 레전드로 싸웠다. 에바야. 트페 카드 엿다 던지고 삼, 캐틀공 맞고 막 죽고. 어, 도장? 장막 뺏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뺏자. 장막 맞으면 짜증날 것 같아. 그냥 장막 뽀삐 줄까? 이거 회피도 있고 개인 보자고? 그래. 아씨, 지라스 이따 신드라 빼고 넣어야겠다. 애니 죽고 팔 메이지 하자고. 아, 메이지가 애초에 여덟 마리인가? 어. 팔 메이지 할까? 백이십 퍼센트? 아, 왜 이렇게 안 뜨지? 라이 주의 줄게요. 이거, 나, 그 뭐냐, 가엔 계속 냅두는 게 갱플링크 주려고 하는 건데. 오야. 특배 갈까? 쓰레쉬를 넣을 의미가 없잖아. 암별이라도 넣는 거 어때? 아, 죽는다. 내 특배! 아, 진짜 갱플 때문에 안 질 것 같은데? 어, 제라스 센데? 그리고 은근님들? 제라스 은근 센데요? 뽀삐템이 먼저예요? 트페템이 먼저예요? 그거 그냥 템 컨셉. 방템 위주로 있으면 뽀삐 먼저 주고 그냥 구인수 제라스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어, 구인수 제라스가 나을 것 같은데? 뭐야, 나 벨코즈 일성이었어? 아, 나 하면 안 될 것 같긴 해. 아, 근데 오십 씨씨기가 너무 중요해서. 페이크?
와, 피즈, 피즈 잘 들어왔다. 와, 피즈가 미쳤는데? 아, 이거 어떻게 이겨야 되냐? 배치를 그냥 뭉쳐놔야 되나? 아, 뭉쳐놓으면 더 터질 것 같아. 배치 어떻게 해야 되지? 성능템 집 한번 해볼게. 뽀삐 위치 왜 이래? 아니, 어차피 안 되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안 되니까요, 그냥. 원래 레뽀조트 이기는 메커니즘이 뽀삐가 살아남아서 양념 친구 다 잡아주는 건데, 아, 공허에 너무 쉽게 뚫려. 용발로도 안 되잖아, 저거는. 원래 공허가 카운터예요, 근데. 씨씨기? 카사닌 룰루. 떨궈 놓을 수도 없는 이유가 뭐냐면, 떨궈 놓잖아요? 그러면 그, 카직스한테 밀리면서 오는데 그게 너무 손해야. 오케이? 이등이면 나쁘지 않았다. 이 사람 너무 세가지고, 어.